셋, 이거 세 개, 아, 작은 거는 다른 거 먹을까?
알았어.
어느 거 먹으면 돼요?
이거는 다 먹고 그 디저트 먹.
디저트예요?
아, 이거 디저트예요? 어.
응.
그러면 다빈이 엄마 먼저 이거 줄까?
이거 그건 따가워요.
이거는 뜨거워.
그럼 다빈이 어느 거 줄 수 있어요?
우리 먼저 이런 거 먹어요.
그럼 이거 다빈이 하나 줄까? 다빈이 멀리 있으니까 다빈이 이거 먼저 먹어.
다빈 이거 먼저 먹어요.
이거 엄마 먹어도 돼요?
응, 그게 카레. 이 포크 이렇게 그렇게 해야 돼.
맛있게 먹어요. 어디?
오케이.
그,
이거 카레래요.
아, 카레예요?
예.
어, 카레구나.
냠냠냠냠냠냠. 아빠도 하나 챙겨주세요.
아빠는 없어요?
아빠도 있지. 아빠 이건 아빠 토블라 애니랑 엄마 다 같이 쉐어해서 먹는 거예요.
아, 그럼 이거 아빠 다 먹어도 돼요?
아니 우리 쉐어.
아, 쉐어해서 그럼 아빠 접시 없는데.
쉐어해서 같이 먹는 거래요.
이거 아빠 거예요, 혹시? 이거 아빠 거 맞아요? 아빠 거예요?
응. 응. 이것은 아빠 좋아하는 커피랑 같이 먹어요.
아, 이거 아빠들랑 커피랑 같이 먹을까?
나는 다 먹은 건 어디다 저기다 놔도 돼요? 바스켓에다.
응.
아빠 이거 다 먹었어요. 엄마 접시하고.
이거 다 먹었어.
다 먹었어요?
엄마 포크는 계속 쓸 거예요.
포크는 계속 접시도 계속.
응, 터비도 이거 다 먹었어.
이거 다 먹었어요?
응, 터비도 접시. 터비 괜찮아 접시. 그리고 다시 또 넣어놔주세요. 그리고 뭐 먹어야 돼요 이번에는? 이거 식었어요? 이제 먹어도 돼요?
아니, 나 아직 안 식었어.
그럼 이거 쿠키 먹을까?
응. 응.
응, 다빈이도 하나.
응.
아빠도 하나. 이거 다 냠냠냠냠냠. 너무 맛있다. 터비도 먹어요.
엄마 맛있으면 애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해.
냠냠냠냠냠냠. <laughs> Thank you 애니.
Thank you 고마워 다이나 이렇게 많이 해줘가지고
감사합니다. 이번에 엄마 또 빵 나눠줘도 돼요?
응.
고마워 다이나.
애니, 아빠, 엄마.
응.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응, 여기 다 먹은 거 넣으세요.
다 먹었어요?
애니 다 먹은 거 여기다 넣으세요. Thank you.
<laughs>
애니는 뭐 먹어요? 수박?
아니, 그건 우리 이 디저트 먹.
디저트랑 같이 먹어. 그럼 우리 여기 또 쉐어 먹을까요?
디저트 다 먹고 먹는 거예요.
터비 파인애플. 엄마 여기 안에 거 먹자. 냠냠냠. 아빠 먹었어요?
응, 아니 안 먹었어.
냠냠냠냠. 너무 맛있다. 다니 아빠 먹여주세요. 다빈 다 먹었어? 엄마 다 먹었어.
Thank you 고마워.
우와. Thank you 애니.
됐어.
우와, 이거 이제 식었어?
응, 이제 식었지.
먹어도 돼요? 그럼 터비, 애니, 엄마 아빠 이거.
응.
엄마 아빠 이거 두 개 먹어도 돼요 아빠?
이거 먹어봐.
이거도 먹어요. 애니 이것도 먹어요.
다 됐어요?
와, 애니 진짜 많이 했다. 엄마 밥 먹기 전에 배부른데.
우와. 그러니까.
디저트까지 먹자. 애니 다 먹었어?
아빠도 커피 다 마셨어요.
그리고 수박까지 먹어요.
수박까지 먹어야 돼.
수박까지 먹어야 돼.
먹자.
잉 잘라놨어.
케이크예요. 답이 다 먹었어? 이거 먹어. 이거 엄마.
아빠 이거 먹을까?
맛있네.
네.
응, 맛있어 너도. 냠냠냠냠냠냠냠. 아빠 그거 우리 다 먹은 거 앞에다 좀 앞으로 놔줄 수 있어요?
응.
아니 엄마 이거. 아니 마지막 하나 애니 먹을래? 와, 우리 엄청 많이 먹었다.
우와. 그러니까요.
이거도 먹어요.
다빈이는 다 먹었어? 걔도 다 먹었대.
식사 다 했어요?
나는
아빠 거.
우리 마지막 수박 한 사람 하나씩 먹으면 돼. 응.
와, 엄청 맛있다.
와.
이거 누구 준비한 거예요, 다?
아니.
다 먹었어?
애니 준비한 거예요?
잘 먹었습니다. 밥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이구, 조심하세요.
엽.
됐어.
이제는 엄마 밥 먹어도 돼요?
이젠 때? 네, 다 먹었어요.
꼬마 요리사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, 이제 우리 밥 먹을 차례입니다.